이번에는 전원주택인데요. 고급스러운 전원주택을 다녀왔습니다. 우리 집을 지을 때 자재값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가장 이상적으로 집을 짓다 보니까 모든 재료가 다 고급스럽게 들어갔습니다. 이곳 전원주택단지의 주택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집 주변에 있는 주택들이 모두 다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현실과 타협하지 않고 이상적으로 집을 지은 거죠. 그래서 집들이 독특하고 웅장합니다. 이번 매물 빠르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햇살이 잘 들어오는 남향이고요. 난방은 심야전기 2기, 수도는 상수도, 대지면적은 361평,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입니다. 이 집 심야전기가 2기가 들어갔습니다. 한겨울에도 엄청 따뜻하게 지낼 수가 있죠. 건축 면적은 46평이고요. 2층까지 다 하면 연면적 54평입니다. 건폐율이 12.94고요. 사용승인 2010년 8월 5일날 받았습니다. 14년이 되었는데요. 지은 지 14년이 되었는데요. 컨디션 아직까지 양호합니다. 토목공사를 또 야무지게 해가지고 석축을 높게 쌓았습니다. 석축을 높게 쌓고 그 안에 흙을 때려 부어서 집이 높고 웅장하게 보이는 거죠. 외부에서 우리 집을 볼 때 이렇게 올려다 봐야 됩니다. 웅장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주차장은 지붕이 없는 개방 형태로 두 대를 댈 수가 있습니다. 지면보다 높은 우리 집 돌계단을 7개를 사뿐하게 밟고 올라가면 멋진 멋진 정원을 만나게 됩니다. 거대하고 넓은 바위가 입구에 있고요. 노송 같은 멋들어진 소나무가 두 그루가 있습니다. 멋지게 쭉 뻗어버린 소나무가 마당 이쪽과 이쪽 끝에서 마치 집을 지키는 것처럼 웅장하게 솟아 있습니다. 이 두 그루의 소나무에서 멋지고 위용이 넘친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정원의 곳곳에는 물이 쉽게 빠질 수 있도록 배수시설도 잘 해놓았고 몇 군데 있습니다. 나무 그늘 아래서 풍경 소리 들으며 차 한잔할 수 있는 장소도 만들어 놓았고요. 여기를 보십시오. 마당 전체가 잔디로 깔려 있습니다. 잔디 마당 곳곳에 정원으로 꾸며진 포인트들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거실 베란다 쪽 포인트인데요. 거실 발코니에서 바라본 모습이 무척 아름다웠습니다. 실내에서 정원을 바라보면 예쁘게 꾸며진 정원이 눈에 쏙 들어오고요. 시야는 뻥 뚫린 게 아주 시원했습니다. 정원에는 태양광 패널도 있는데요. 한쪽 구석에 정원의 미간을 해치지 않고 자연스럽게 녹아 있습니다. 정원의 장독대 받침조차도 디자인을 엄청 신경 썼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 집 외관은 그렇게 화려하진 않으면서 단촐하고 깔끔했습니다. 특히 2층에 있는 작은 발코니에서 바라본 view가 일품이었습니다. 지금 바로 집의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집에 들어서는 순간 아, 이 집은 진짜다 라는 생각을 들게 했습니다. 주방입니다. 참 깔끔합니다. 벽 수납장에 주방에 있는 모든 집기가 들어가서 주방은 깔끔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모니터링이 가능한 구조로서 통유리로 구분을 해 놓았습니다. 자, 다음은 거실입니다. 거실은 충분히 엄청 큽니다. 그리고 창이 남쪽과 서쪽으로 뚫려 있습니다. 바닥은 진짜 나무 마루입니다. 거실에서 밖을 바라다 보면 이쁘게 꾸며진 정원과 뻥 뚫린 하늘 이외의 것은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방은 3개에 화장실은 2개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장실은 거실에 있는 거실용 화장실입니다. 그 어떤 화장실도 부럽지 않을 만큼 잘 꾸며 놓았습니다. 벽면 인테리어가 너무 좋았고요. 세면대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면 샤워장은 따로 있습니다. 샤워장 벽면은 타일로 해놨습니다. 자, 이번에는 현관문 옆에 있는 방을 보겠습니다. 방 분위기, 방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 방 분위기는 한국에 있는 평범한 가정집에서 느낄 수 없는 분위기를 느꼈습니다. 한쪽 벽면에는 수납 공간을 두었고 또 거기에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살림살이나 이런 용품들이 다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방은 깔끔하게 가구들만 있고 깔끔하게 쓸 수가 있고요. 또 방 안에 방 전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샤워 가능하고요. 용변 가능하고요. 세면 가능합니다. 화장실도 너무 깔끔합니다. 1층에 있는 또 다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방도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이 방의 특징은 창문이 두 개여서 두 개의 창문을 모두 열어놓았을 때 통풍이 아주 잘 됩니다. 공기 순환이 좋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정원과 이어지는 창문은 무슨 그림을 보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1층에 있는 구조는 모두 보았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입구에 출입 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2층의 구조는 개방형 구조이며 개량 한옥집에 온 듯한 기분을 느끼게 하고요. 역시 벽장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2층도 깔끔하게 쓸 수 있습니다. 2층에서 바라본 view입니다. 1층과는 다르게 앞에 정원에 있는 소나무조차 막힘이 없이 멀리 뻥 뚫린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2층 테라스가 너무 좋았습니다. 이번 우리 집 고급스러운 카페 같죠? 보는 내내 가슴이 설레었습니다.